잠언 11장 12절부터 21절 함께 봉독합니다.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요한복음 14장부터 16장입니다. 15장 7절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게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 말씀은 내 안에 거함으로 응답받는 사람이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계속해서 잠언 11장 12절부터 계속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품은 지혜로운 의인, 또 반대로 하나님도 없고 말씀도 없고 그래서 늘 어리석음을 행하는 악인을 비교하는 말씀을 계속 22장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오늘도 그 중에 12절부터 11장 12절에서 21절을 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이웃을 멸시한다. 함부로 악평하는 거죠. 이웃을 무시하고 조롱하고 이런 사람은 어디든지 가면은 분쟁을 일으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런 사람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늘 비난의 대상이 될 것이고 사람들의 어떤 냉대 대상이 될 겁니다. 스스로. 그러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해서 이 잠잠하다는 이야기는 그냥 입만 다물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기 때문에, 남을 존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늘 조심하는 거예요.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큰 겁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사람들이 신뢰하겠죠. 존경할 테고요. 오히려 호의를 베풀 테고. 바로 이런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품은 지혜로운 의인의 모습입니다. 말씀도 없고 하나님도 없고 그러니까 아나무인이 되죠. 그러니 이웃을 내 마음대로 막 조롱하고 무시하고 멸시하고 그렇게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그러면 우리가 삶 자체를 말도 그렇고 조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13절이요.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두루 다니면서 한담한다 그랬어요. 이 한담한다는 것은 험담을 하든지 고자질을 하든지 이간질을 하든지 그냥 남의 말을 쉽게 다 내뱉어버리는 거죠. 남의 비밀을 다 누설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은 늘 가면 오해를 불러일으켜요. 사람들끼리 서로 미움을 일으키게 하고 다툼을 일으키게 하고 분쟁을 일으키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동네에 이렇게 있는데 그런 사람이 아이고 야, 저 사람 온다 온다 조심해. 그냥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야, 저 사람 나타났어. 야, 쉿, 조심해. 저 사람 들으면 또 무슨 얘기를 다 퍼다 나를지 몰라. 하나님이 없고 말씀이 없는 어리석은 악인은 늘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어쩌면 남의 아픔이라든지 또 남을 이해한다든지 정확하지 않은 것들은 내가 또 말을 하지 않는다든지 숨겨주는 거예요. 서로 덮어주는 거죠. 허물을 덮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다툼이라든지 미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전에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 오히려 화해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평화의 사람. 늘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의 사람은 화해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음모론이라는 그런 얘기가 요즘 많죠. 음모론에 이 부채질하는 게 저는 요즘 유튜브 같아요. 유튜브 영상이 하나를 보면 그거와 연관된 게 계속 뜨거든요. 그럼 사람들은 그거를 계속 보면서 그게 전부인 줄 알아요. 그럼 어느 순간에 그 생각에 딱 사로잡혀 버리면 반대 상대편의 생각을 보지를 못해요. 그러면 그냥 거기에 붙들려서 비교할 줄을 몰라요. 이게 유튜브가 우리에게 유용한 정보도 참 많이 갖다 주는데 반대로 그런 굉장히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 알고리즘이라 그러는데요. 비슷한 걸 우리가 하나 보고 나면 비슷한 걸 계속해서 보게 만들어줘요. 그러니까 하나가 딱 보고 또 그게 나오면 와, 진짜인가 보네. 처음에는 에이, 설마. 근데 비슷한 게 또 와요. 오, 그다음 또 와요. 야, 진짜인가? 또 와요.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그게 가짜인데, 음모론인데 내 안에는 진짜로 딱 확 박혀버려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 보면 두루다니며 한담하는 사람은 그게 진리가 돼가지고, 그 자기가 가지고 생각이 진리가 돼가지고 다니면서 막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 오히려 분쟁을 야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 말씀의 사람은 내 안에 그런 것들이 진리가 아니고 말씀이 진리라서 말씀을 통해서 오히려 늘 화해를 추구하는 그런 복된 자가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안에 말씀이 진리가 되어야 합니다. 그게 바른 신앙생활의 비결이고요. 어쩌면 세상 살아가는 우리가 비결도 말씀이 진리가 되면 바로 보고 바로 분별하고 바로 행동할 수 있다고 봅니다. 14절입니다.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여기서 지략이라는 말이 두 번 나왔는데 의미는 비슷한데 히브리어 단어는 다른 단어가 쓰여졌어요. 위에는 타우블라라는 단어고 다음 거는 야처라는 단어인데 좀 이 앞에 나오는 지략은 어쩌면 내 안에 있는 지략을 의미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어떤 견고하고 좋은 계획, 그런 것들이 내 안에 늘 있고 스스로 늘 충고를 받고 스스로 내 안에 어떤 말씀을 통해서라든지 어떤 현명한 어떤 그런 지혜, 권고를 내 안에 늘 받아서, 그러니까 이 속에는 지략이 있는 거예요. 현명함이. 그러니 그 사람이 나라를 다스리면 그 나라를 그만큼 잘 이끌어 가겠죠.
내 안에 지략이 있으면요, 주변의 참모들도 지략이 있는 사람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다음 야츠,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리라. 충고하는 사람, 조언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내 주변에 정말 건강한 생각을 가진 참모들이 있어서 그들이 내게 조언을 해주고 충고를 해주고 내 안에 그걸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지략이, 그런 능력이 있어서 잘 받아들이고 소화해서 이끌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요, 백성이 평안하겠죠. 그런데 그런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지도자가 생각이 건강하면 주변의 사람들이 건강해요. 왜? 이 사람이 건강한 생각을 가지고 분별을 하니까 주변에서 함부로 건강하지 못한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면은 분별을 해서 다 걸러내니까. 근데 지도자가 그런 분별력이 없으면 주변에서 와가 막 아첨을 하고 막 이간질을 하고 분별을 못하니까 그것에 막 휩싸이는 거죠. 그러면 나라가 망하는 거죠. 백성이 망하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지도자가 중요해요. 뭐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사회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그래서 어쩌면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내 주변에 지략이 많은 사람이 있으려면 내가 먼저 말씀이 내 안에 진리가 되는 지략을 가진 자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략이 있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품은 지혜로운 의인이 곧 지략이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15절이요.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성경에 보면 이 보증과 관련한 게 참 많죠. 그러니까 보증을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런 겁니다. 보증을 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있지 않습니까? 왜? 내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손해를 감수하고서라도 그것보다는 내가 저 사람을 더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진짜 사랑하기 때문에 저 사람 정말 잘 됐으면 좋겠기 때문에 설사 내가 보증을 섰다가 만약에 잘못돼서 내 것을 난리나 할지라도 나는 그래도 나는 저 사람을 위해서라면 내가 보증을 서겠다. 보증을 서겠다. 그럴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경우는 우리가 보증을 설 수 있겠죠. 근데 아유, 나 이것도 저것도 다 싫고 그래서 보증을 서지 않으면 이게 뭐라 그랬어요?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그랬어요. 자신은 편안하겠죠. 그런데 내가 진짜 사랑하는 그 사람이 고통을 당할 수는 있겠죠.
그런 면에서 볼 때요, 이런 보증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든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 담보물을 내놓으셨어요. 그 아들이잖아요. 그 아들을 죽음의 자리까지 내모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우리가 망하면 안 되니까, 우리가 죽으면 안 되니까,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담보물로, 보증물로 내놓으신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이보다 더 큰 손해가 어디 있습니까? 모든 걸 다 걸어버린 거예요. 내 아들을 죽음에 내몬다 할지라도 내가 저들을 살려야겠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구원받은 거거든요. 엄청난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보증과 관련된 것을 보면서요. 저는 이 말씀 준비하다가 진짜 보증이 바로 예수님이셨구나. 예수님이셨구나. 하나님은 모든 손해를 다 감수하고, 모든 손해를 다 감수하고, 나 하나 살리려고, 나 하나 살리려고 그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신 거예요. 우리가 이 보증을 생각하면서 진짜 보증물 되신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붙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6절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유덕하다는 것은요, 어떤 헨이라는 단어인데 마음이 따뜻하고 우아하고 어질고 매력이 있고 아름다움이 있고, 그러니까 유덕한 여자는 진짜 아름다운 여자가 누구냐는 거죠. 진짜 아름다운 여자는 마음이 따뜻하고 어질고, 이런 것이 그 사람이 진짜 우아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진짜 매력이 있고 진짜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은 존영을 얻는다. 존귀하게 여김받겠죠. 사랑받겠죠. 영광을 얻을 겁니다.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이 근면하다는 얘기는 성실하다는 거죠. 자기 생활에 늘 유익을 도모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삶을 살 때 이 땅에서 하나님이 그를 복되게 하신다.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돼요.
두 가지가 다. 늘 정말 마음이 따뜻하고 어진고 그런 모습, 그러면서도 내 삶의 성실함을 잃지 않는 그런 사람을 복된 인생이 되게 하신다. 17절요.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여기서 인자한 자는 헤세드라고 하는 건데 친절하고 자비를 베푸는 그야말로 이타적인 사람입니다. 타인에게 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사람이 인자한 자예요. 그런 사람은 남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는 자가 되어져요. 잔인한 자는 자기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잔인한 자는 이기적인 자를 말해요. 늘 자기가 움켜쥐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기가 욕심을 취하려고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 여러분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그렇잖아요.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사람 목숨을 파리 목숨처럼 여기고 온갖 음모를 꾸미고 막, 야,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싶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기적인 우리 인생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런 이기적인 것이 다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저럴 수 있지 저 사람들 보지 말고요. 우리 안에 정말 하나님이 안 계시고 말씀이 없으면 이기적인 모습이 그렇게까지 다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잔인한 자는 이기적이에요. 아주 온갖 포악각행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사람에게 인자한 자는 자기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 몸을 해롭게 합니다. 움켜쥐려고 이기적으로 막 했는데 그게 자해행위라는 겁니다. 스스로 자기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피할 길이 없으니까 진짜 자기를 죽이는 거죠. 그러나 인자한 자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는 복된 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18절요. 악인의 삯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그냥 한마디로 그대로죠. 심은 대로 거두는 겁니다. 결과물로 차이를 보여주는 겁니다. 악인의 삯, 공의를 뿌린 자. 그냥 모습은 비슷한 것 같았는데 결론은 악인의 허무하고 공의를 심은 자는 확실한 상이 주어질 것이다. 심은 대로 거둔다. 19절입니다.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늘 정직하게 믿음으로 바르게 행하면 하나님이 그 생명을 보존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온갖 악에 휩싸이게 되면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요, 왜 사람들이 속을까요? 공의를 굳게 지켜야 되는데, 근데 세상은요, 악을 따라갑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은 반대로 보이는 거예요. 온갖 나쁜 짓 해도 잘 먹고 잘 살거든요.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야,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온갖 나쁜 짓 다 하는데도 저렇게 하나님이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저렇게 잘 먹고 잘 살지. 가끔 그래요. 네. 야, 김정은이 저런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김정은이 처단했으면요, 벌써 여러분도 처단됐습니다. 네. 저도 여러분이 벌써 처단됐을 거예요. 네. 그렇게 보니까 그 사람만 나쁜 사람이고 나는 의로운 사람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의로운 사람일까요? 하나님이요, 그렇게 처단했으면 벌써 내가 처단됐을 겁니다. 세상은 반대로 보이니까 사람들이 자꾸 속는 겁니다. 자꾸 속아요. 속지 않으려면 궁극적인 결과를 봐야 돼요. 공의를 굳게 지키는 자, 생명에 이르고, 누가요? 하나님이 그에게 생명에 이르게 하시는 결과를 안겨주시는 거예요. 악을 따르는 자 아무리 잘 먹고 잘 살고 잘 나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으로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과를 봐야 돼요. 궁극적인 결과를 보면서 오늘 내 삶을 계속해서 고치고 회개하고 바르게 하고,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져야 합니다. 20절에요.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마음하고 말하는 게 행동하고 다른 걸 말해요. 언행 심사가 불일치하는 겁니다. 그냥 겉으로는 정의로운 척하고, 겉으로는 뭔가 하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속에는요, 온갖 악을 꾸미고 있는 거예요. 온갖 악을 꾸미고 있는 거예요. 사기꾼들이 겉으로는 얼마나, 그죠? 말하는 게 얼마나 번지를 합니까? 근데 그 속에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걸려들기만 해라. 계속 악을 꾸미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오늘 여기 뭐랬죠? 20절이요. 마음이 굽은 자가 바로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 그런 사람은 그 마음을 몰라가지고 속지만 하나님은 속지 않죠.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아니까 하나님께 미움을 받는다.
들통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이 사람은 마음 씀씀이나 행동하는 거나 일치된 아주 순수한 것을 말합니다. 온전한 자, 타밈이라는 단어인데 순수함을 의미해요. 때묻지 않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중심을 아시니까 하나님 인정하시는 겁니다. 인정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마음이 사실은 매일 하나님 앞에 들통이 나는데도, 근데도 우리 스스로 계속 내가 속아요. 내가 다 속아요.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그런데 또 지내다 보면 또 속아요. 마치 하나님 모르시는 것처럼. 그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매일 들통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어제도 많이 들통났을걸요? 안 났어요? <laughs> 수도 없이 들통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들켜도, 야, 그래도 참 잘하고 있다. 하나님 앞에 들켰을 때 하나님이 그래 참 이쁘다, 참 착하다, 이렇게 상을 받고 칭찬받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 21절 같이 읽고 말씀 맺겠습니다. 시작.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느니라. 우리가 누구랑 손을 잡을 것이냐 굉장히 중요해요. 악을 도모하고 악을 위해서 결집하는 악한 자끼리 손을 잡아요. 뭔가 큰 악을 이룰 수 있겠죠. 그러면 큰 악을 이루면 이룰수록 속는 거죠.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 결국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 결국 벌을 면할 수가 없는 겁니다. 벌을 면할 수가 없어요. 심판받고 멸망받는 겁니다. 의인의 자손, 의인의 자손은 이거는 서로 의를 도모하는 거죠. 어떻게든지 바르게 살기 싶고 정말 정직하고 싶고 서로 함께 선한 일을 하고 싶고 함께 의를 위해서 늘 마음을 모으는 그런 사람들, 그런 후손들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구원하신다 그랬어요. 구원하신다. 여러분, 여기 엄청난 비밀이 있잖아요. 내가 날마다 의를 도모하고 살면 그 복을 하나님이 나도 기억하시지만 그 복을 누구에게까지 넘겨주셔요? 자손에게까지 넘겨주신대요. 그러니 오늘 내가 의를 도모하며 살면요, 하나님이 그 복을 자손에게까지 넘겨주신다는 거죠. 이게 엄청난 축복 아닙니까?
하나님이 축복이 늘 그랬어요. 여러분 십계명 말씀하실 때도 우상숭배 얘기하면서 우상숭배하면 망한다. 근데 그 몇 대요? 3, 4대. 근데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은 몇 대요? 1000대까지 그랬잖아요. 이게 엄청난 거예요. 오늘 내가 말하고 행동하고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품고 늘 의를 도모하는 삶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도 기억하시고 후손에게까지도 그 복이 이어지게 되는 그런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 어떤 조건, 어떤 형편에 처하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진리가 되는 삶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앞에 지혜로운 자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인정하실 수 있는 의인의 삶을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인의 복을 받게 하시려고 그 아들까지 엄청난 담보물로 내어주시기까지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어떤 손해도 감수하고 아들을 내어주셨고 그래서 오늘 저희들로 하여금 의인의 복을 받게 하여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은 이 귀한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이르기까지 놓치지 않고 잘 감당하고 잘 지켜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에서부터 날마다 하나님 말씀이 새겨져서 그 말씀을 따라 구하고 말씀을 따라 행하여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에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품고 말씀이 입술로 고백이 되고 말씀이 삶으로 고백이 되어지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인정하시고 칭찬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리고 그 축복이 자녀들에게까지 자손들에게까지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게 되는 복된 성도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앞에 섭니다. 저희들을 받아 주옵소서. 저희들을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시고 의인의 복을 오늘도 누리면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 모든 삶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의탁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복된 모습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병약한 자들 주께서 능력의 손 얹으시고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후유증 없이 온전하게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건강한 삶으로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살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 온 성도들에게만 모든 육체의 질병은 예수 이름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치유될지어다, 회복될지어다. 주의 은혜로 덮어 주옵소서. 마음의 상처 아픔들도 치유하여 주시고 삶의 여러 가지 물질적인 어려움이나 삶의 어려움들도 치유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회복되고 평안하게 든든히 서가고 형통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간구하며 나아갈 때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반찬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도 하나님 은총으로 덧입혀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